이 캐릭터로 간다. 아니야, 이건 아니지. 한국이면 이색을 해야지. 모르겠구만. 오케이. 뭐야 이거. 뭘로 할까? 이렇게 해야겠다. Let's go! 나의 이름은 내 유튜브 이름으로 해야지. 오케이. 시작. 너무 오랜만에 하는구만. 저 새끼, 저 새끼 뒤져볼라 이 개새끼 그냥. 바로 간다. 오호. 슥슥슥슥슥슥. 뭐야 저거. 순식간에 죽여주지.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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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그냥 뒤져버려. 제발 이거. 슥. 끝. 오케이. 빨리 하고 빨리 끝내야지. 나가는 것까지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는 것만. 오케이. 해봐서 압니다. 와, 이번 거 좋은데? 치유량 6. 오. 좀 좋았다. 어차피 맨 처음에는 총이 다 쓰레기여서 그냥 막 쏴도 될 것 같아. 으씨. 아하. 죽어버려. 싸빠가지 없는 녀석. 아이템 파밍, 아이템 파밍. 아이템 파밍이야, 이 자식아. 꺼져. 슥. 뒤질라고. 뒤질라고 이렇게 안 났어, 새끼. 오케이.
딱 하나밖에 못 골라, 이거는. 싸움꾼? 싸움꾼으로 하면 좋긴 한데. 여기서 일단 싸움꾼이 되게 중요하니까 싸움꾼으로 하는 게 낫겠다. 체크도 좋긴 한데. 이걸 하자. Let's go. 상장요. 어쩌라고. 쓱. 오케이. 바로 들어가서 고출성 바로 바꿔버려. 초청 뭐라 써있지 않았나? 오케이. 아무것도 아니었고. 회복 따위 필요 없다. 일단은 여기 있는 쓸모없는 아이템을 왜 챙기냐면 언젠가 필요가 있습니다. 팔 수가 있거든요. 돈으로 만들 수 있어요. 골철. 이거 안 하면은, 이거 한다면 진행이 안 됩니다. 아, 족밥이만 나왔구만. 어이구. 잔전. 이 자식. 바로 간다. 야, 진짜 어둡다. 응, 내 거. 응, 내 거. 문 닫혀있죠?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어머나, 이 짱놈 새끼야. 짱놈 새끼. 미쳤나, 이게. 이거 버텨야 돼, 또. 난 이거 잘 못 사용하니까 사용 안 해야겠다. 이런 거 좀 이따 써. 난 치료제만 있으면 안 돼. 오케이. 망치 준비하고, 그 다음에 지뢰. 장착. 오케이. 이런 데 나올 거란 말이야. 이런 데 놔둬버려. 그렇지. 그리고 모르겠다. 간다.
좋아, 너 나온다, 이렇게. 아이, 족밥 새끼. 다 됐어, 이 자식. 죽어버려. 죽어버려. 쌉바가지 없는 녀석. 너 때렸어? 드디어 스킨 나왔네. 쌉바가지 없는 녀석. 오, 내 돈, 내 돈. 돈은 맛있어. 돈 먹어야지. 돈 먹어야지, 이 자식아. 개놈 자식. 아유, 존나 잘 피해. 무빙 뭐야. 나도 무빙 할 수 있어. 헛때리기, 헛때리기. 강도놈 새끼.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힘. 단어, 단어. 몰라, 몰라. 그냥. 힘, 그리고 땅, 땅, 땅. 오케이, 적용. 뭐야. 난 광고 보기가 너무 귀찮아. 꺼지고, 자, 이제 강아지를 만납니다. 아니요, 이 개새끼야. 왜 얼굴 바뀌었네? 업데이트로 바뀌었구만. 원래 이런 강아지가 아닌데. 참 신기하구만. 철창 여기. 아, 맞다. 이거 못 열지. 오케이. 하나 열렸죠? 이거 얘 좀, 얘 언제, 좀, 여기 오면 얘 없어질 거야. 좋은 거였으면 좋겠다. 아이템, 아이템? 이 아이템 무조건 좋은 거야. 아이템. 아이템 얻어야 돼. 지금은 아이템이 중요한 거지. 지금은 아이템이란 게 간다. 스. 아, 게스트 따위 필요 없어. 알아서 진행할 거니까. 아프구만. 허. 아, 뭐야, 왜 이래. 여기가 열렸지. 역시나. 쌉싸가지 없는 녀석. 무슨 쌉싸가지 없는 녀석. 그만, 그만, 그만. 헤헤. 아이템 같은 거 주지 않나? 오, 씨발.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저 새끼 뭔데? 이렇게. 싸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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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세이. 헛. 그냥. 와. 이거 챙겨가서 팔아버려. 아니, 먹을 걸로 만들 수 있던데. 이게 뭐냐?
오케이. 저 내릴 수 있어요. 핫! 오케이. 한 번에 성공. 이거 떨어뜨려. 업데이트로 많이 바뀌었네. 이어폰 제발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싸가지 없는 녀석. 아, 이어폰 방해하네? 지 혼자 소리를 조절하고 있어. 싸가지가 없는 녀석. 바로 가고. 오케이. 바로 좀비 있어. 대충 넘깁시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난 준비가 다 있다. 복제가 엄청 좋은 거야. 복제가 개사기야 그냥. 복제랑 지배가 개사기야. 찔러버려, 찔러버려, 찔러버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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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오케이, 이거 채집. 뭐야, 또 채집. 오늘 또 채집 있었는데. 아니었나? 어, 뭐야. 아, 싫다니까. 아, 가자. 너무 힘들어. 아, 죽어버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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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버렸네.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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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 그냥. 바로 가자. 조까, 조까. 맛있어. 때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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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려. 오케이. 따세. 오케이. 이거 챙겨, 이거 챙겨, 챙겨, 챙겨. 챙겨, 챙겨, 챙겨. 오케이. 한 번에 간다. 핫! 아, 씨발, 그냥. 똑같은 새끼가. 아, 열받다. 오케이. 어? 이것도 경험치 존나 많이 주네. 오케이, 그냥 대충 읽어. 아, 이어폰 가만히 좀 있어, 이 씨발 장인 새끼야.
딴 건 못해. 너무 빡친다. 이 뭐 치료란 게 없어. 힘이 있었으면은 당연히 힘이 있었으면 이걸 했을 텐데. 아, 난 또 괜히 좋아했네. 자, 이제 다시 돌아가면 되죠. 또 중간 보스 나오게 돼 있다. 중간 보스. 슥싹 슥싹. 왜 이렇게 못 때려? 이거 바보 멍청 똥개잖아. 죽어버려. 따세 따세. 선빵을 치면 죽는 걸 알아야지. 바보 녀석. 오케이. 오호, 존나 잘하네. 새끼 미쳤나. 바로 필살기 써버리자. 존나 아파, 존나 아파. 파밍, 파밍, 파밍. 너 파밍해, 파밍. 30, 30, 30, 30. 아, 미쳐버릴 개새끼 그냥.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거 여기 목숨이 생겼어 갑자기. 목숨 원래 있었나? 이거 죽으면 안 되겠네. 아, 이거 망했네. 집에가 좋긴 한데 그래도 이게 좋은데. 난 이걸로 할 거야. 아, 이거 좆됐네. 아, 이게 싸우는 자세야, 진짜. 싸우는 자세 풀어. 오케이, 잘했어. 다른 걸로 바꾸자. 좋아, 좋아. 좀 센 걸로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권총 개사기네. 진짜 댓글 쓴 사람 말대로 권총 개사기인데? 쌍권총 얼마나 센 거야? 오, 씨발, 잠깐만. 아, 좆됐다. 나 능력 안 넣었어. 못 때려. 때리마.
때리지 마, 이 새끼야. 죽었고. 손 내려. 잘했어. 나 그거 넣어야 돼. 특수 능력. 오케이. 여더 협동이다. 가지고. 오케이. 이게 개사기야. 차. 빨리빨리 진행하자. Let's go. 꺼져. 쓱, 쓱, 쓱. 시비 걸기. 오, 또 진짜, 씨발. 됐다, 됐다, 됐다. 근데 죽을 뻔했네. 아, 족같네. 아, 개족같네. 편집하기 귀찮습니다. 원본으로 올리겠습니다. 다음엔 편집을 해야겠어. 오늘은 편집하기가 너무 귀찮아. 이렇게. 이렇게. 뭔데, 왜 싸움이야? 도대체 뭐지? 가자, 가자, let's go. 이 새끼 여기 있었을 거야, 여기 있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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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이게 뭐야? 이 못생긴 녀석. 어우. 어디, 이 개새끼. 어디? 어디? 잠시만, 나 죽을 것 같아. 침 좀. 잠시만. 오, 뭐하는 짓거리야. 이 갓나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개새끼. 와, 이거 진짜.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와, 이 새끼 드디어 잡았어. 이 개새끼냐. 싸가지 없는 병신 새끼.
아, 싸가지고. 아, 드디어 잡았네. 이거 넣어, 이거 넣어, 이거 넣어. 넣어야 돼, 무조건. 오케이, 일단 쓸데가 없어요. 다음에는 일상에 올라갈 겁니다. 누가 아파하는 소리 들렸다. 오케이, 이거 챙겨, 챙겨, 챙겨. 이거 챙겨, 챙겨. 열래. 아, 맞다, 맞다. 강아지, 강아지. 편집해. 맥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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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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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너 필요 없어. 너 맥스가 아니잖아. 싸가지 없는 녀석. 개철창 열어, 얼른. 오, 드디어 만나게 됐구나. 넌 토큰이다, 이제부터. 토큰. 아, 더러운 이름이구만. 동료. 다 해제해. 싹 다 해제해. 야, 나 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싹 다 해제됐어. 이거 원래 랜덤인데. 뭐야, 좋은 거여야 돼, 좋은 거. 오케이. 쓸데가 많아, 이것도. 바로 뭐 저작권 문제 있으면 댓글로 좀 써주세요. 왜냐면은 저작권 있으면은 주의하고 이제 음악 없애버리면 되니까. 강아지 따라오는 거 나보다 빠른 거였어? 문 열어. 야, 하는데 21분 걸렸어. 좋은 거 해야 된다, 좋은 거. 아, 뭐래. 부러진 십자가. 아, 싸가지 없는 새끼 그냥. 부러진 십자가를 줘? 죽인 새끼. 야, 좀 밝다. 바로 이거 눌러버리기. 이거 해. 오, 만렙이야, 만렙. 힘 넣어, 힘. 이제부터 어려우니까 힘 좀 넣어야 돼. 뭐야. 잠금 해제 할 수 있어? 해야지. 두 개 할 수 있네. 이 새끼는 좀 빨리 뒤지니까 이거 좀 해줘야 돼. 인벤토리. 아, 인벤토리 없구나. 얘 넣어줘야겠다.
위험에서 벗어났구만. 도대체 넌 누구야? 난 알 필요가 없어요. 업데이트로 많이 바뀌었네. 싫어. 근데 여기서 싫다고 하면 야, 싸가지 없게 분위기가 바뀝니다. 근데 그걸 하면 왠지 엔딩이 다를 것 같아서 좀 하기가 싫네요. 자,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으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오, 안 무서워. 근데 꺼져. 야, 상남자네, 상남자. 아야, 따가워. 어허, 알 필요가 없어. 오케이. 빨랑빨랑 하자, 함께. 후! 이 새끼 잘하면은 뭐 좋은 거 줄 수 있어. 가진 거 다 해놔. 이거 말고. 아무도 주지 않는다. 음식을 나눠준다. 싸빠가 좀, 이건 난 쳐야겠다. 지배해, 지배해, 죽여버려. 싸가지 없는 녀석 그냥. 도와주는데 감히 쳐? 싸가지 없는 새끼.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너무 힘들다. 저장해, 저장. 여기까지 하자. 뭐야, 뭔데? 뭔데? 뭐야? 와, 게임 하기 싫어졌어 갑자기. 안 할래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